안녕하세요. 카시트TV입니다. 오늘은 신형 골프 TDI를 1000km 정도 타면서 느낀 장단점 말씀드릴게요. 이번 8.5세대 모델은 디자인, 공간, 성능 다 만족스러운데 딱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바로 트렁크가 수동이라는 거예요. 트렁크에 짐을 자주 실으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구매가 정말 고민될 만한 부분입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짐을 꺼낸 다음에 트렁크 잠금과 도어 잠금이 동시에 진행되는 기능을 자주 쓰는 편인데 이런 부분에서 수동 기능이 정말 아쉽고요. 다행인 건 그래도 문이 잘 닫힌다는 거예요. 적은 힘을 들이고도 닫을 수 있다는 걸 들 수 있겠네요. 사실 이거 빼고는 정말 장점만 가득한 게 신형 골프입니다. 처음부터 장점 얘기만 주구장창 나열하면 신뢰성이 좀 떨어질 것 같아서 약간 에피소드 느낌으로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우선 첫 번째 장점은 핸들 그립감과 주행 응답성입니다. 제가 소유하고 있는 차가 BMW는 스포츠성을 구현하다 보니까 스티어링 휠 그립감과 차체 응답성에 많은 비중을 싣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저 스스로가 다른 분들보다 스티어링 휠에 굉장히 민감한 편입니다. 근데 신형 골프, BMW 못지않은 적당한 두께와 부드러운 느낌의 핸들 감각을 주고 있고요. 차 움직임 자체도 운전자가 스티어링 휠을 돌리는 만큼 앞바퀴는 정확하게 따라오고 차체는 늦지도 빠르지도 않게 반응합니다. 특히 코너링에서 몰아붙여도 부담스럽지 않고 차선이나 코너를 급격하게 돌아나가도 매우 안정적인데요. 빠르게 움직이되 가볍지 않고 민첩하지만 튀지 않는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가속 능력도 뛰어난 편인데요. 이 차의 powertrain은 2.0리터 TDI 엔진 7단 DSG 변속기 조합으로 최고 출력 150마력, 최대 토크 36.7을 내고 있죠. 특징은 보통 디젤차는 동력 전달이 조금이라도 지체되면 차가 둔하다고 느껴지는데, 골프는 페달에 작은 힘만 전달해도 변속기를 타고 매끄럽게 전달돼서 차체가 지체 없이 반응합니다. 이 차의 장점은 승차감도 있어요. 도심에서는 제법 유연하게 움직여서 푹신하다고 착각하다가 고속에서는 침착하고 차분하게 안정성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해치백이란 특성상 차체 후방은 공기역학적으로 더 흔들릴 수밖에 없지만 이 차는 대형 세단처럼 묵직하고 안정적입니다. 인포테인먼트 화면은 12.6인치로 커서 보기 너무 좋은데요. 잠깐 제가 꼼꼼하게 한번 눌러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아서 주차할 때 아주 유용한데요. 이거는 주차를 다소 힘들어하는 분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기능입니다. 저는 잘 쓰진 않지만 파크 어시스트 기능이 있어서 운전자의 개입 없이 조향과 페달 조작으로 평행 주차와 직각 주차가 가능한데, 이거 한번 사용해 보신 분들은 계속 사용하시더라고요. 여기에 평행 주차 상태에서 차를 빼주는 것까지 가능한데 필요하신 분들은 이 기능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비는 출근길 도심 18km 주행했을 때 14.2가 나왔고요. 공인연비는 15.2지만 이거보다 조금 못 미쳤습니다. 저는 해치백을 아주 좋아하는 유저 중 한 명인데 그 이유는 운전 재미 외에 공간입니다. 이 작고 재밌는 차를 공간도 활용도 높게 쓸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죠. 실제 트렁크 공간도 매우 넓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2열을 접었을 때는 제 5일 사이즈 자전거가 2대 들어갑니다. 폭스바겐 골프를 설명할 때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전륜구동 해치백의 교과서라는 것이죠. 너무 뻔하다고요? 그런데 그렇게 뻔한 차를 만드는 것 같은데 아직도 골프를 능가하는 해치백은 정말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소유하는 차가 BMW 1 시리즈고 또 좋아하는 차가 M135i인데, 이 골프 TDI 혹은 고성 모델인 GTI를 딱 타는 순간, 야, 이 해치백에 있어서만큼은 폭스바겐 골프를 따라가지 못한다는구나 느낌이 들 정도로 어떤 해치백의 정석, 운전의 재미와 빠릿빠릿함, 이런 부분들을 다 극대화시켜준 게 이제 골프라는 생각이 더더욱 확신을 이제 갖게 됐어요. 골프가 등장한 후 현재까지 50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여전히 최고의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골프의 경쟁력이 어느 정도라는 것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지금까지 카시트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